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은 개인과 가정과 민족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치유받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확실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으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인생의 무거운 짐을 덜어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언약대로 영광이 충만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고 천한 종의 형상으로 강림하시게 함을 감사드립니다. 죄와 허물 많은 저희이지만 마음은 활짝 열고 오실 주님의 날을 기다립니다. 성결하신 주님을 맞이할 순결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괴로운 인생 문제들이 더 이상 저희 심령을 어지럽게 하지 않고 정결한 마음으로 오실 주님을 경배하고 경배하는 감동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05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2장 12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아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환난 날에 부르짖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환난 당할 때 어떻게 해야만 옳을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환난을 당하여 능력의 한계를 절감할 때 하나님의 권능과 기도의 힘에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러면 본문을 통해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금식 기도를 해야 됩니다. 환난 날에 편한 곳에서 배부르게 먹으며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응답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금식을 한다는 것은 인간의 중요한 부분을 포기하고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며 그 도우심을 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환난을 당해 절박한 상황에 이르렀을 때는 금식하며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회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란 잘못된 삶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으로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행위에 있어서도 변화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마음을 찢으며 죄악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셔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합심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위대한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인간의 이성을 초월한 생명의 역사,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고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금식기도, 회개기도, 합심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은총의 태양이 우리 환경 가운데 찬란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구원과 치료의 역사, 성공과 번영의 역사가 우리 개인과 가정, 사회와 국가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전심전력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회개하고 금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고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돌아가게 될 때에 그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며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환난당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눈물을 흘려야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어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멸시를 받는 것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안타까워할 때가 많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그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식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당한 환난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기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조롱을 당할 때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의 죄를 돌이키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귀한 은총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주의 영광이 다시 세상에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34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부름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신 성도 여러분, 그 부르심에 합당한 생을 사는 것이 바로 사는 길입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 소명적 응답과 함께 나는 누구이며 내가 처한 처소는 어디이며 내가 살아 무엇을 할 것인가를 늘 자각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부르신 주께 여러분의 생명을 기꺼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살아나신 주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가진 부활 성도답게 세상을 향해 나아갑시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